저 다정한 남자입니다. 지금 알이 썩어서 터졌는데 이걸 한번 째볼 거거든요. 사실 이 과정 중에 그냥 알을 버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만에 하나 천에 하나라는 뜻이 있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한번 알을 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알에서 나오는 고름인데 이렇게 고름이 나오면은 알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이럴 때는 알을 그냥 째주는 게 좋습니다. 거의 가망이 없어 보이죠?
네, 난항도 너무 많고.
응? 응? 방금 봤어요?
살짝 움직인 것 같긴 해요.
그렇죠. 눈이 제대로 형성이 안 된 이제 약간 장애가 있는 개체인데 이런 경우에는 키친타월을 이렇게 덮어주고 아래다 알 보관함에다가 이 상태로 잠시 넣어주고 다음날까지 또 지켜봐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애가 어느 정도 이제 좀 마르고 나면 그때 꺼내줘야 되는데요. 가망성이 많진 않지만은 이렇게 형성이 덜 된 아이들 또는 이 친구처럼 약간 기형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살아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너무 건조한 상황에서 두면은 애들이 이제 몸이 뭔가 이제 막 말라 비틀어지고 죽는 경우도 생기니까 어느 정도 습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알에서 썩은 냄새 너무 심하다.
네.
일종의 노하우였고요. 이렇게 넣어놓고서는 한 일주일 정도 습하게 이제 어느 정도 그 습기가 뭐 유지가 되게끔, 너무 습하진 않고 살짝 한 애들이 젖지 않을 정도로만 습도를 유지시켜 주시면서 지켜보시다 일주일 뒤부터 먹이를 조금씩 입에 대주시면은 핥아 먹으면서 그 부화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